야, 친구, 요즘 좀 어때? 혹시 매일 똑같은 일상에 지쳐서 작은 행복조차 느끼기 힘든 건 아니지? 나도 가끔 그럴 때가 있거든. 그래서 오늘은 우리 일상 속에서 작은 행복을 발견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해. 그것도 마음을 울리는 명언들과 함께. 링컨이 그랬잖아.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이 마음먹은 만큼만 행복하다고. 결국 행복은 외부 조건이 아니라 우리 마음속에 있다는 거지. 오늘 하루 어떤 마음으로 시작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행복도 달라질 수 있다는 거야. 긍정적인 마음으로 주변을 둘러보면 분명 작은 행복들이 눈에 들어올 거야. 지금 당장은 힘들어도 이 시간을 잘 견뎌내면 분명 더 멋진 미래가 기다리고 있을 거야. 밥 뉴하트는 또 얼마나 쿨하게 말했게. 인생에 대해 내가 말할 수 있는 전부는 오, 하나님 즐기라는 거다. 맞아. 그냥 즐기는 거야. 너무 심각하게 고민하지 말고 지금 이 순간을 최대한 즐기는 게 중요해. 맛있는 음식을 먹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친구들과 신나게 웃는 것처럼 말이야. 스톰 제임스는 행복에 대해 더 깊이 이야기했어. 행복은 깊이 느끼고 단순하게 즐기고 자유롭게 사고하고 삶에 도전하고 남에게 필요한 사람이 되는 능력에서 나온다고 했지. 감정을 느끼고 단순한 것에서 즐거움을 찾고 자유롭게 생각하고 새로운 것에 도전하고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될 때 우리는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 있다는 거야. 너무 멋진 말이지 않니? 괴테도 이런 말을 했어. 기쁘게 일하고 해놓은 일을 기뻐하는 사람은 행복하다. 우리가 하는 일에서 즐거움을 찾고 그 결과를 통해 성취감을 느낄 때 행복하다는 거지. 일이 힘들고 지칠 때도 있겠지만 그 안에서 작은 의미를 찾고 즐거움을 느껴보려고 노력하면 좋겠어. 우리가 긍정적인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본다면 훨씬 더 많은 행복을 발견할 수 있다는 뜻이지. 힘든 일이 있어도 너무 낙담하지 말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주변을 둘러보면 분명 숨겨진 행복을 찾을 수 있을 거야. 벤자민 프랭클린은 행복은 준비된 마음에게 찾아온다고 말했어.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갖는 것이 행복을 맞이할 준비라는 거지. 늘 긍정적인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행복은 자연스럽게 우리 곁에 찾아올 거야. 마지막으로 내가 정말 좋아하는 명언이 있어. 가장 행복한 사람들은 모든 것을 다 가진 사람들이 아니라 가진 것들을 최대한 활용하는 사람들이다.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것들에 감사하고 그것들을 최대한 활용하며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행복이라는 것을 잊지 말자. 자, 오늘부터 우리 작은 것에도 감사하고 행복을 느끼면서 살아보는 건 어때? 분명 매일매일이 조금 더 즐거워질 거야.